자, 완성됐다. <laughs> 이 요망한 것! 자, 빨리 먹어!
뚜뚜뚜뚜. 어? 아니, 여기는 뭐지? 경찰이야, 경호원이야. 여길 왜 지키고 있는 거지? 어이, 이봐! 뭔데 여기까지 온 거야? 빨리 썩 꺼지지 못해? 여기는 출입 금지 지역이야! 어, 네, 제, 죄송합니다. 어이구. 이봐, 여기에 개미 한 마리 못 지나가게 해. 알겠나? 어, 예! 알겠습니다, 박사님. 저희만 믿으십시오. 하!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이봐, 거기 청소원? 어, 예, 예, 박사님. 무슨 일이신가요? 실험실 청소 좀 하지 그래? 아주 깨끗하게 해놔야 될 거야. 그리고 깊이 들어가지는 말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서 청소해 놓겠습니다. 어, 이봐! 뭐야? 여기 출입 금지 지역인 거 안 보여? 얼른 썩 꺼지라고! 박사님께서 청소를 지시하셨습니다. 뭐라고? 박사님이? 잠깐, 잠깐만 있어보라고. 예, 박사님. 지금 청소하러 왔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바로 들여보내겠습니다. 청소만 하고 빨리 나오라고. 알겠나? 깊이 들어갈 생각은 하지도 마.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오, 여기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좀 으스스한데.
나는 뭐 청소만 하면 되니까. 뚜뚜뚜뚜뚜뚜뚜. 여기도 하고, 자. 뚜뚜뚜뚜뚜뚜. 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저기 안에서 나는 소린데? 헉! 아니, 뭐, 뭐, 뭐야? 이, 인어잖아! 인어가 어떻게 여기에? 제발 저 좀 꺼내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저는 나쁜 인어가 아니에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 아니, 저, 나는 그냥 청소원일 뿐입니다. 과학자들이 저를 너무 괴롭혀요. 저 곧 죽을지도 몰라요. 나를 해부할지도 모른다고요. 예? 해, 해부를 한다고요? 어우, 그런 나쁜 짓을. 아니, 당신 뭐야? 청소 끝났으면 빨리빨리 나가야지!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네, 네, 지금 당장 나가겠습니다. <laughs> 이거나 먹으라고! 어? 이 고약한 것! 어! <laughs> 아니, 어, 어떻게 저, 저럴 수가. 아, 어떻게 하면 좋지? 내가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 아. 어, 잠 온다. 어. 샌드위치를 세 개만 사면 되겠지? 저, 이, 이거 계산 좀 해주세요. 어, 어, 예, 알겠습니다. 만 원이에요. 네, 계산 다 됐습니다. 어, 여기다가 이 매운 소스를 넣으면, 하하, 내가 계획한 대로 잘 되겠지?
안녕하세요. 그 고생 많으십니다. 저기 이거 좀 드시고 하시겠어요? 이봐요. 또 왔습니까? 여기는 출입 금지 지역이라니까요. 아, 아 아니요. 저기 그 그게 아니라 아니, 고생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먹을 것 좀 가지고 왔습니다. 어? 먹을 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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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씩 받으세요. 어, <laughs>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예, 수고하세요. 여기서 기다려볼까? 자자, 우리 좀 쉬면서 하자고. 이것 좀 먹어볼까? 음, 음, 아, 맛있는데? 아, 아우, 배야. 아우, 뱃속이 좀 이상한데. 아, 아, 나도 좀 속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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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배야. 나, 나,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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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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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어, 이봐. 아유, 나도 좀 갔다 와야겠어. 아우, 아우, 배야. 어, 내가 먼저 들어갈게. 내, 내가 먼저. 둘 다 화장실 들어갔지? 그러면 열쇠를 빨리 가자. 아, 아, 시간이 없어. 빨리 문을 열어야 된다. 인어님, 인어님, 제, 제가 왔어요. 제가 빨리 당신을 꺼내드릴게요. 어? 아니, 당신은 역시 와줬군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금방 꺼내드릴게요. 자, 얼른 제 손을 잡으세요. 네. 자, 조, 조심히, 천천히. 아, 고맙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나가야 돼요. 자, 빨리 저를 따라오세요. 네, 알았어요.
인호님, 빨리 다른 사람들이 보기 전에 빨리 여기 안에 숨으세요. 네? 네, 알았어요. 여기 숨으면 되는 거죠? 자, 빨리, 빨리 나가야 돼요. 자, 자.